할렐루야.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어진 이 하루를 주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믿음 주시고 지혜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 주님 손에 오늘도 맡기오니 주님께서 친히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님께서 이 위례 땅을 축복하여 주셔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를 믿고 주님께로 나아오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세워진 수많은 교회들마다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위례중앙교회를 긍휼히 여기사 주님께서 한 땀 한 땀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주어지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부터 어르신들까지 오늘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옵기를 원하며 안전하게 강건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환우분들 가운데 특별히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정윤신 권사님, 이숙자 권사님, 김정희 성도님, 김팔용 장로님, 김인순 권사님, 차정자 권사님, 강민경 성도님, 이창호 형제님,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저희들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면 그 말씀을 따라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4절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예, 오늘은 살아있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는 이 대목에서 실은 절정을 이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주제가 야고보서 안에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주제는 진짜 믿음이 뭐냐? 진짜 믿음이 뭐냐? 한번 여러분 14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자기가 <clears throat> 믿음이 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고백이 진짜 고백인지 아닌지 여러분 그 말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구원을 받는다. 주라고 고백하고 그거를 부르는 자는 구원받는다. 막 이런 것으로 인해서 화면을 키워주세요. 구원받는다라고 이렇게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고백은 매우 중요한데 여러분, 제가 예전에 유초등부 아이들을 섬길 때 그때 너희들 예수 믿냐면 뭐 이구동성으로 다 뭐 예, 소리 지르고 막 그러는데 아직 그 아이들이 거듭남의 체험이나 은혜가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 이제 변화되는 것을 제가 이렇게 봤지만, 이렇게 여러분 미국만 해도요 70% 80%가 자기가 예수 믿는다 그래요. 근데 그런 통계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다. 그거는 모르는 일이죠. 그 말만 가지고는 얼마든지 그렇게 말은 할 수가 있죠. 군부대 가면 빵 주고요, 햄버거 주면 다 믿는다 그래요. 거기 앞에서는 장난기로도 믿어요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게 어떻게 진짜 믿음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때도 그런 겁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믿음은 있는데 행함이 없어요. 그러면 이게 진짜 너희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유익이 있겠는가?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뭘까요? 믿음이라는 게 뭘까? 한번 15절과 16절을 한번 보십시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무 유익이 없잖아요. 형제 자매가 헐벗고 있어요. 일용할 양식이 없어요. 근데 그 사람한테 가서 아유 평안히 가세요. 아유 이게 추운데 어떻게 이렇게 살아요? 이불이나 이렇게 좀 덮고 좀 아유 좀 그래요. 너무너무 더운데 아유 되게 덥죠. 뭐 어떻게 해요? 어떻게 좀 하세요. 이런 건 아무 유익이 없잖아요. 실질적으로 굶주려 있는 사람에게는 먹을 걸 갖다 주고 또 추위를 타고 있는 사람에게는 홑이불이라도 갖다 줘서 그 추위를 극복하게 하고 또 더위를 타는 사람에게는 선풍기라도 갖다 줘서 뭔가 그거를 좀 해결을 해야 그게 도움이 되고 유익이 되지. 그냥 말만 이렇게 한다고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마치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17절을 한번 보시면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러분, 우리가 이제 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야고보가 문제시 삼는 무리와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문제시 삼는 무리가 달랐어요. 이제 이거에 따라서 메시지도 달랐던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그 교회의 많은 문제 중에 하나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굉장히 행위 중심적인 신앙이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맞닥뜨리면서 그는 참된 구원의 교리를 설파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때 그들은 이렇게 율법을 잘 지키면 구원을 받는다. 특히 할례 문제가 굉장히 예민한 문제였습니다. 오늘날은 우리에게는 그게 이렇게 와닿지 않는 문제인데 1세기 때까지만 해도 이 할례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그 할례 때부터 흘러왔던 거기 때문에 이 할례를 받은 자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아주 종교적 신념이 굉장히 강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할례를 행한다고 그럼 자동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냐? 이걸 철석같이 믿었고 그렇게 따랐던 민족이 유대 민족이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아니다. 그런 할례를 행하거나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을 리는 아무도 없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순종한 그 대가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지, 우리 스스로 자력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거는 아닌데 어떻게 너희들은 할례나 율법 조항이나 또 우리는 유대 민족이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이런 거를 주장하고 이런 것으로 교회 가운데 침투해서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진리의 길에서 어긋나게 만드느냐 해서 강력하게 그거에 대해서 써 내려간 책이 로마서입니다. 그때는 이제 유대 민족과 유대 민족에게 영향을 받은 자들을 향해서 쓴 거라고 한다면 지금 야고보가 접하고 있는 사람들은 실제 대부분의 이방인들이에요. 근데 이방인들에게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막 이렇게 전하니까 이들은 그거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야, 예수만 믿는다고 말만 하면 된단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삶이 전혀 나아지지가 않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때 그는 진짜 믿음은 뭐냐? 진짜 믿음은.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존하는 거죠. 우리가 왜 하나님을 의지하고 왜 하나님을 의존할까요? 하나님과 관계가 맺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 관계가 맺히면 거기서 사랑의 교제가 일어나죠. 사랑의 교제가 일어나는 가운데 거기서 순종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믿음, 사랑, 그 다음에 순종이 되는 겁니다. 신앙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믿음 속에는 회개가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회개가 나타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이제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과 관계가 맺히면 여러분, 우리가 그러잖아요. 누구를 믿는다. 나 그 사람 믿어.
난 그 사람을 믿어. 그래요. 그 사람을 믿는다라는 거는 뭐 의지하는 것도 있겠지만 신뢰한다는 거예요. 또 신뢰가 밑바탕에 깔려야 그 다음에 사랑이라는 게 거기에 바탕에서 쌓이게 됩니다. 근데 부부관계가 깨질 때가 있잖아요. 그때 부부관계가 깨져서 마치 이혼해야 되는 상황이 올 때 대부분의 사람이 그 사람과 신뢰관계가 깨졌다 그러지 그 사람과 사랑관계가 깨졌다라는 얘기를 안 해요. 신뢰관계가 깨졌다. 그거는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되려면 신뢰가 쌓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만나다 보면 서로 신뢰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면 그 사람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그렇게 될 때 아유, 누구누구 씨, 뭐 누구누구 엄마, 내가 지금 뭐가 좀 필요한데 좀 도와줄 수 있어? 그러면 내가 그 사람을 신뢰하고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해요. 그럼 뭐래도 해주고 싶어요. 뭐 못할 수 있는 건 어쩔 수 없지만 할 수 있는 한 해주고 싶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나타나요. 그 사람이 나를 신뢰하는지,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사랑하는지는 얼굴 표정부터 말투로부터 또 이렇게 삶 속에서 표현으로 다 그게 나타나는 게 인간이지 그게 딱 떨어져서 그렇게 될 수는 없어요. 인간이란 존재 자체가 뭔가를 믿으면 액션이 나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행함이 뒤따르지 않는다 그러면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뭘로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만은, 행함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믿음은 반드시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밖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되게 뭔가 열심히 해요. 근데 그 사람이 반드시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행위로 보면 바리새인을 능가하기가 어렵습니다. 열심으로 하면 바리새인을 능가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들은 자기를 믿었고요. 자기 의가 있었던 거지 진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종교인이죠. 여러분, 기독교인뿐 아니라 불교가 됐던 힌두교가 됐던 다른 타종교가 됐던 열심 있는 사람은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의 수행, 그 사람들의 고행, 그 사람들의 덕을 훈련하는 그런 것들은요, 실제 우리가 배워야 할 정도로 더 탁월한 사람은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을 가지고 우리가 기독교 믿음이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 뭔가 열심히 하고 뭔가 막 행위가 막 나타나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죠. 믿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거는 알 수가 없어요. 그걸로만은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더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난다. 그거는 분명한 겁니다. 그러니까 행함이 믿음을 보장해 주진 않아요. 행함이 믿음을 보장해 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내가 기도를 천일, 만일 하면 내가 믿음이 있다? 아닐 수도 있죠. 여러분, 기도라는 행위는 어느 종교나 다 있으니까요. 되게 이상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아주 자연스럽게 행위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 믿음에 기초된 행위가 반드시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죠. 지금 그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18절, 19절 한번 보시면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하리라. 그러니까 내 믿음을 나는 행함으로 보여주는데 너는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럼 한번 보여줘봐. 뭐 네가 믿음이 있다는 거를 한번 나한테 증명해봐. 근데 그걸 안 보여주면 이걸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귀신을 예로 듭니다. 19절 보세요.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떤다. 여러분, 귀신들도요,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줄 알아요. 그러니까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지식이. 그리고 그걸 믿고 떨어요. 두려운 거야. 근데 귀신이 절대로 못하는 게 뭡니까? 두 가지를 못해요. 사랑하지 못하고요, 순종하지 못해요. 사랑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해요. 두려워 믿고 떨어요. 근데 대적하죠. 왜? 절대 악이죠. 절대 악. 그러니까 믿고 떨기까지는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믿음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진짜 믿음은 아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이거는 관계적인 믿음이다. 근데 진짜 믿음이라면 회개가 돼야 되고 거기 사랑이 되고 순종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돼요. 그냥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들 가운데도 믿는다라고 말은 잘해요. 아주 믿는다라고 하면 말은 잘해요. 그리고 뭐 교회 좀 다녔다고 하면서 막 얘기하는데 누구보다 믿음 좋은 사람처럼 막 떠벌리고 다니는데 실력이 없어요. 믿음의 실력이 없어요. 근데 오히려 말은 많이 없어요. 말수는 많이 없는데 그냥 삶에서 묻어나오는 게 그냥 믿음이 있다는 걸 자기 굳이 말을 안 해도 그냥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느끼는, 아, 저분은 진짜 믿음이 있다.
진짜 고수는요, 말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그게 느껴지는 거죠. 왜? 삶에서 그게 나타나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정말 믿음이라는 게 뭐냐? 믿음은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 안에. 근데 이 안에 있는 이 믿음이 반드시 밖으로 뻗어나오는 거. 그게 행함입니다. 믿음에 기초된 행함. 그래서 이 예를 이제 내일 우리가 좀 더 살펴볼 텐데 쭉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면면히 보면 그들의 믿음이 있노라고 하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알게 되냐면 그게 다 튀어나와요. 이렇게 삶 속에 다 튀어나와요. 다윗만 해도 골리앗을 때려잡을 때 믿음이 있었죠. 근데 그 믿음이 어떻게 그의 말과 행위 속에 다 드러나잖아요. 그거를 하나님이 보시고 기뻐하셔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신 것이지, 그런 믿음이 없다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이다. 그래서 이게 같이 가는 거지 따로 노는 게 아닌데, 현대 교회도 마찬가지고 현대 교회는 오히려 로마서보다는 이 야고보서 말씀을 오히려 많이 봐야 됩니다. 의외로 참 삶의 순종이 되게 약해지고 있는 무늬만 크리스찬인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야고보서 말씀이 오늘날 오히려 우리들에게 더 전져주는 메시지가 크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한 서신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들은 말씀 가지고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진실한 믿음, 순전한 믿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